안녕하세요. 모아바의 오민정입니다. 이번 시간은 소방안전관리자 이 급 꼭 출제되는 문제 십사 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 보시면은요, 소방안전관리자는 우리 실무교육을 받아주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실무교육은요, 처음 우리가 선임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육 개월 이내에 받아주셔야 되는 것이고, 우리가 강습교육, 실무교육을 받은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아서, 그쵸, 선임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이 년에 한 번씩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실무교육을 받는데요. 실무교육을 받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행정처분이 주어지겠죠. 일 차는 사-, 어, 일단 경고가 먼저 주어집니다. 경고, 시정명령, 일 차 적발되었다. 실무교육 받지 않았습니다. 일 차 적발되었습니다. 경고입니다. 이 차는 삼 개월에, 그쵸, 자격 정지가 주어지고요. 삼 차는 육 개월이 되겠습니다. 자, 요즘에는 이렇게 세세하게 일 차 몇 개월, 이 차 몇 개월, 삼 차 몇 개월 고르시오라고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꼭 암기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그리고 실무교육은 꼭 받아주시길 바래요. 자, 여기까지 해서 우리, 우리 십사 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